가오는 트럭을 향해 총구를 겨누고 있는 남자. 정체불명의 무장세력에게 붙잡혀 어딘가로 끌려가는 여자. 그녀는 지질학자 케이트였습니다. Hot zone. On board. That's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 잔뜩 겁을 먹은 케이트와 동료. 그때 출발신호를 위해 쏘아진 한 발이 차에 명중하자 일제히 움직이는 군인들. 팔을 세운 무장세력은 함정인물 눈치채고 이때 잠복해 있던 요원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전 지구적 재난으로 확산될 수 있는 헬스톰을 강탈한 테러 조직원 그들은 빼앗길 위기에 처하자 KT에게 지금 당장 헬스톰을 작동하라고 협박합니다 동료는 차라리 죽이라고 외치지만 함께 붙잡혀 있던 동료는 공포에 못 이겨 비밀번호를 입력하게 되죠 버튼이 눌리는 순간 헬스톰은 가동되고 조직원은 그 동료를 바로 총으로 쏴버립니다. 그때 요원이 조직원을 처리하고 게이트는 작동한 헬스톰을 정지시키려 하지만 이미 늦은 상황. 그 순간 헬스톰은 발사되고 재난은 인간의 손으로 시작됩니다. <목소리> 헬스톰을 파괴했다고 보고하는 요원에게 이제 시작이라고 말하며 공포에 떠는 케이트. 케이트의 남편과 딸 제시, 그리고 제이크는 단층 변화 연구를 위해 캘리포니아 주립공을 찾아옵니다. 아빠의 전화에 신경을 곤두세우는 제시는 돌아오지 않는 엄마의 소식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었죠. Rob Barris <laughs> Speaking of, how is Kate? I haven't seen her in f yeah, well, o 엄마 얘기에 자리를 피하는 제시. h 리 s 는 관측 중 나타난 단층선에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고 있다고 전하는데 h 이 s 는 관심이 구조되었지만 더큰 문제는 그 뒤에 있었습니다. 그녀는헬스톰의 위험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해 보지만 뭔 현상 중 하나로 치부해 버리죠.

This has just begun. Rob, you're gonna want to see this. South Ridge. It's not the size that's a concern. It's the frequency. Have you been mapping these? Yeah, every single one of them, like you told me to. What's that? 한편 센 안드레아스 단층선의 움직임을 관찰하던 그들은 심상치 않은 감지하게 됩니다. 절망하던 케이트 앞에 나타난 남자. 그는 해킹 팀의 일원인 드루입니다. 케이트에게 정보 파일을 넘긴 장본인이죠. 그들은 정부의 기밀 정보 유출이 이번 참사의 시작이었다는 사실을 감추기 위해 그녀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케이트는 두루에게 자신의 정보 파일을 찾아달라 부탁하고. <목소리> <목소리> 헬스턴으로 인해 이미 주요 도시들이 파괴되고 있었고 Hello? Hey, 이때 들어오는 국자 I 연기력으로 상황을 모면하고 서 n e e 가기 위한 악성 코드 프로그램을 부탁합니다. 위험한 상황에 빠졌던 키 zip bomb. I need a zip b o 자신보다 나라가 먼저인 그녀는 지지 않죠. 한편 부탁받은 악성 코드를 가지고 온 펜이 그녀는 사태의 심각성을 알려주 죠. 이때 발견하는 이상 징후들 Just get to the truck. I need you to take the kids and get out of here. Exactly my point. You feel the need to stay? But if you have a plan, I sure would like to hear it. 혼자 두고 갈수 없다는 가족들, 그녀는 한동안 생각이 잠겼다 방법을 찾아냅니다. 헬스톰은인계점에 도달해 붉은빛을 내뿜으며 폭주를 시작합니다. As a result, the earthquakes release the powerful storms. Designed to do. Preliminary tests with the weapon, there's a signature. What if we don't stop it? game scenario? Bite me. Our entire network was just shut down. We've been hacked. Oh damn it. Equal and opposite wave of energy to destroy it. So that's what we're looking for. We're getting something. Get on the timer. Record the readings. I'm trying. We have one reading, we need two more. Guys, the quicker we get these readings, the quicker we can get out of here. Jake, you're with me. Go with your mother. We'll meet back at the bridge, okay? Be careful. I got a problem needs fixing. Who's my best tech? Right. 드루 come with me. 드디어 서브실로 들어가게 된 남자. Okay. 그는 급하게 케이트에게 자료를 보내는데 성공합니다. 게기 데이터만 구하면 되는 상황. 그들은 두 팀으로 나눠서 데이터를 구하기 시작하는데. 과연 그들은 무사히 데이터를 구하고 헬스톰을 멈출 수 있을까요? 이 영화 카운트 쇼크 웨이브는 거대한 인공 재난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사람들의 사투와 기술이 인간의 손을 벗어났을 때 벌어지는 비극을 그린 재난 스릴러입니다. 현실의 위기처럼 느껴질 만큼 인간의 욕망과 선택이 불러오는 결과를 묵직하게 보여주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